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이성입니다. 오늘은 키오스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키오스크 중에서도 무인 민원 발급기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키오스크 앱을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버튼을 홈 화면이나 앱스 화면에서 찾아서 여시고 검색 버튼에서 터치를 하시든지 마이크를 눌러서 음성으로 검색을 해주셔도 됩니다. 네, 키오스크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오스크 앱을 검색을 하면요, KT 키오스크 교육용 앱이 있고요. 조금 아래로 내려가시면 서초구 키오스크 교육용 앱이 있습니다. 우리는 서초구 키오스크 교육용 앱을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 버튼을 누르시고요. 네, 설치되는 동안 키오스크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됨에 따라 언택트라는 단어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키오스크는 지금의 언택트적 비대면 시대에 아주 유용하게 활용되고 있는 터치스크린 방식의 무인 정보 단말기라는 의미로 첨단 멀티미디어 기기를 활용하여 음성 서비스 및 동영상 구현 등 이용자에게 효율적인 정보를 제공하므로 정보 서비스와 업무의 무인화 그리고 자동화를 통해 대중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키오스크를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장소로는 공공기관, 은행, 백화점, 병원, 공항, 터미널, 숙박업소, 그리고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해야 하는 버스 정보 시스템, 예약 업무, 홍보, 마케팅 등에도 활용이 되고 있으며 패스트푸드점, 햄버거 가게를 말하겠죠. 네, 카페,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음식점 등 점점 늘어나는 추세고요. 가깝게는 서면, 지하철역에 가시면 신문도 볼 수 있도록 키오스크가 아주 크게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키오스크의 사용량이 1년 동안 3배가 증가했다는 뉴스도 있습니다. 키오스크의 가장 큰 장점은 비대면 그리고 실시간 정보 제공이 가능하므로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점이 있겠고요. 대기 시간을 줄일 수도 있겠죠.
또한 단점으로는 이런 디지털 방식의 서비스 이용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키오스크 사용이 조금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복지관에 오셔서 스마트폰 수업도 들으시고 또 몇 번 연습을 해보시면 편리하다는 것도 금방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키오스크는 무인이라서 처음 열면 설명과 함께 어떻게 하라는 안내 메시지가 음성으로 나옵니다. 따라서 이용자는 그 음성 안내를 잘 따라서 누르기만 하면 원하는 일을 잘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운로드가 끝나고요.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요즘은 키오스크를 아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우리 복지관에 오시는 어르신들은 복지관에서 우리 물리치료 예약하는 거, 그리고 식권 구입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키오스크예요. 자, 이제 홈 화면으로 넘어갔어요. 네, 서초 키오스크 교육 앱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 미디어 파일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네, 허용을 눌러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오디오도 녹음하도록 허용을 해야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안녕하세요. 서초구민을 위한 교육용 키오스크 앱 서초 톡톡시입니다. 연습을 원하시는 콘텐츠를 선택해주세요.
네, 안내가 잘 나오고 있죠. 우리는 9가지 메뉴 중에서 오늘은 무인민원 발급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인민원 발급기 버튼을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무인민원 발급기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주민등록, 가족관계등록부, 부동산 등기사항증명서 발급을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요 13가지의 메뉴가 있는데 연습용이고 교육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연습을 해볼 수 있는 목록이 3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주민등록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주민등록표 등본 혹은 초본을 선택하세요.
네, 등본을 먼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주민등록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다가 숫자를 하나 잘못 눌렀어요. 그러면 정정을 누르게 되면요, 모든 번호가 다 사라지게 되고요. 다시 누르고, 네, 삭제를 누르게 되시면은 한 글자 한 글자 없어지니까 그때부터 다시 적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돼요.
네, 주민등록번호를 다 적었으면 확인을 누르시고요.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주민등록등본이 아닌 다른 것을 떼고 싶다. 그러면 전 화면 또는 첫 화면으로 넘어가기를 하시면 등본이나 초본이나 다시 고를 수가 있고요. 첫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면 처음으로 다시 돌아오니까 주민등록이 아닌 가족관계등록부 등 부동산 등 이렇게 다른 메뉴도 골라서 들어갈 수가 있겠죠. 네, 다시 주민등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주민등록표 등본 혹은 초본을 선택하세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주민등록번호를 다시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주민등록번호를 정확하게 입력을 했어요. 그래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아래 지문인식 버튼에 엄지손가락을 대어주시고 본인 확인이 끝날 때까지 손가락을 떼지 마세요.
네, 무인기기를 이용할 때 우리 지문을 이용하는 게 가장 어려운 점인데요. 네, 지문을 찍을 때는요, 우리 손가락을 한번 보시고 엄지손가락에서 가장 볼록한 부분이 지문 인식기의 가장 한가운데에 오도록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 누르게 되면 손가락의 끝부분은 지문 인식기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그렇게 눌러주셔야만 지문 인식이 잘 되고요. 또 한 가지 팁은 인식이 잘 안 될 때 우리 입으로 호호하고 불든지 손에 물을 살짝 묻혀서 손을 닦고 습기가 조금 있을 때에 지문 인식기에 갖다 대면 지문을 잘 인식하게 되더라고요. 네, 지문 인식이 잘 되었습니다.
제출하려는 기관 혹은 등본에 필요한 사항을 선택하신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연습할 때는 대부분이 지문 인식이 잘 되실 거예요. 자, 이제 주민등록등본에 들어오니까 우리 전체 포함 또는 전체 미포함 이런 게 있는데 세부사항을 말하는 거예요. 자, 법원 왼쪽 메뉴에 봅니다. 법원, 교육기관, 공공기관, 금융기관, 개인 확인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데요. 자, 한 가지씩 눌러볼게요. 법원을 눌렀어요. 그랬더니 개인 인적사항, 그리고 과거의 주소 변동 뭐 등등은 포함하고요. 과거의 주소 변동 사항은 포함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오고요. 제일 끝에 보시면 병력, 그 다음에 국내 거소 신고 번호 이런 것들은 미포함되도록 이렇게 나옵니다. 자, 교육기관도 눌러보시고요. 공공기관도 눌러보시고요. 금융기관도 눌러보시고요. 개인 확인도 눌러봅니다. 각자 용도에 맞게 공개를 해야 할 사항, 비공개를 해도 되는 사항 등을 표시를 해주죠.
네, 여기서 골라서 떼시면 제일 편하고요. 때에 따라서는 상세 정보 모두 포함하도록 서류를 떼오라고 하게 되면 무조건 전체 포함을 눌러주시고요. 아니면 개인 용도로 사용하는데 뭐 다른 내용들이 다 필요 없다 할 때는 전체 미포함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교육기관 제출용으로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네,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수수료 면제 대상 여부를 선택해 주세요.
네, 실제로 우리가 키오스크 기계에 가게 되면요. 네, 시청이든 아니면 주민행정복지센터든 어디든 가게 되면 주민등록등본과 초본은 수수료가 없어요. 무료예요, 무료. 그래서 수수료 면제 대상자 아님을 선택해도 수수료는 실제로는 내지 않습니다. 네, 선택 한번 해볼게요.
발급 부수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한 부, 두 부, 세 부 나오죠. 9부까지 뗄 수 있고 10부는 출력을 못합니다. 어떤 서류든지 9부까지만 출력이 가능합니다. 네, 두 부를 떼겠다 하고 2를 눌러주시고 확인.
수수료를 투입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수수료를 투입을 하라고 하는데요. 네, 동전을 입금을 해도 되고요. 지폐를 입금을 해도 되고요. 또는 신용카드로 입금을 해도 되고요. 요즘은 폰에 카드를 많이 넣어 다니죠. 삼성페이라든지 엘지페이라든지 NFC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결제도 가능합니다. 네, 확인 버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배출구에서 증명서를 수령하라고 하죠. 잠시 기다리면 종이가 금방 출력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등본에 다시 들어가서요.
주민등록표 등본 혹은 초본을 선택하세요.
네, 초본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아까 제가 설명드린 정정, 삭제 기억하시죠? 네, 삭제는 한 글자씩 없어지고요. 정정은 다 없어집니다. 처음부터 다시 적어야 되는 거예요. 네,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아래 지문인식 버튼에 엄지손가락을 대어주시고 본인 확인이 끝날 때까지 손가락을 떼지 마세요.
네, 지문 인식기에 손을 댈 때 손가락의 가장 높은 봉우리 부분이 지문 인식기의 한가운데 중심에 가도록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기다리면 본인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면 다 됐어요.
제출하려는 기관 혹은 등본에 필요한 사항을 선택하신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초본도 마찬가지로 이런 조건들이 나오죠.
네, 전체 포함, 전체 미포함 이것도 눌러보시고요. 왼쪽에서 법원, 교육기관, 공공기관, 금융기관, 개인. 자, 이런 식으로 초본은 등본보다는 왼쪽에 있는 메뉴가 조금 더 작죠. 자, 이번에는 공공기관 제출용으로 한번 눌러볼까요? 네, 그러면 포함을 해야 될 사항, 미포함해도 되는 상황, 알아서 결정이 되고요. 확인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수수료 면제 대상 여부를 선택해 주세요.
네, 아까도 보셨지만 수수료 면제 대상은 국민기초생활수급자, 그리고 국가보훈 대상자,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수수료 대상자 아님을 눌러도 등본과 초본은 수수료를 내지 않는다고 했죠.
발급 부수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이번에는 한 통만 뗄 것이므로 숫자 일부 돼 있는 걸 그대로 놔두고 확인을 눌러볼게요.
수수료를 투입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여기서는 지금 돈 넣는 것은 보이지 않지만 실제 기계에는 동전 투입구도 있고요. 지폐 투입구도 있고요. 카드를 결제하는 곳도 아래쪽에 달려 있습니다. 네, 등본과 초본은 수수료를 투입을 하지 않으니까 그냥 확인을 누를게요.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잠시 기다리면 종이로 출력이 되어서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가족관계 등록부를 한번 떼보겠습니다.
가족관계증명서를 선택해 주세요.
네, 가족관계 증명서에도 8가지 종목이 나오는데요. 우리는 한 가지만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족관계 증명서를 눌러보겠습니다.
발급 안내 사항을 확인하신 후 계속하시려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가족관계 증명서는 신청인 본인을 기준으로 부모 세대, 배우자, 자녀 세대 이렇게 3대까지만 출력이 되고요. 그 위의 세대, 아래 손주 세대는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형제 자매는 가족관계 등록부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관공서에 직접 방문을 해서 출력을 해야만 됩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네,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마찬가지로 주민등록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네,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아래 지문인식 버튼에 엄지손가락을 대어주시고 본인 확인이 끝날 때까지 손가락을 떼지 마세요.
네, 마찬가지로 지문인식기에 손을 댈 때는 손가락의 가장 높은 부분을 중심에 딱 맞게 되고요. 손가락 끝부분은 한 3분의 1 정도, 끝부분은 밖으로 나가는 게 정상입니다. 잘 되지 않을 때는요, 입으로 호 불어서 약간 습기가 있게 물기가 살짝 있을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다시 지문 인식기에 손을 대시면 그나마 조금 인식이 잘 돼요.
증명 구분을 선택하세요.
네, 아까 등본과 초본은 바로 나왔는데 가족관계 등록부는 주민등록번호까지 입력을 하고 나니까 일반 증명서, 상세 증명서 이렇게 나누어지지요. 네, 상세 증명서는 부모, 배우자, 모든 자녀들에 관한 사항이 현출이 되는 증명서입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일반 증명서, 상세 증명서 이렇게 나옵니다. 원하는 부분을 골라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상세 증명서를 한번 눌러볼게요.
안내 문구를 참고하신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예. 주민등록법 규정에 따라서 선택 항목의 포함, 미포함 사항을 반드시 선택해야 합니다. 해놨죠. 네, 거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포함 여부를 선택하세요.
네. 사용 용도에 따라서 주민등록번호가 포함을 할 수도 있고 미포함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원하는 부분을 골라서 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미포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급 부수를 입력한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이번에는 두부를 한번 해볼까요? 2를 눌러주시고 확인.
수수료를 투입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직원에게 들어가서 민원실에서 가족관계 등록부 또는 등본이나 초본을 떼면 수수료를 내야 하고요. 무인기기 키오스크에서는 이런 수수료들이 모두 없습니다. 그냥 확인을 하고 넘어갈게요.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완료되었다고 나오죠. 잠깐 기다리면 종이로 출력이 되어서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요, 부동산 등기사항증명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시작 버튼 누르라고 하죠. 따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네, 시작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아파트, 연립, 다세대를 선택해주세요.
네, 여기서는 토지도 나오고 건물도 나오고 토지 건물 합해서도 나오는데 우리 연습용이라서 아파트 연립 다세대 집합건물 요거밖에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제일 위에 있는 버튼 보고요.
도로명 주소를 선택해주세요.
네, 도로명 주소, 지번 주소가 있는데요. 실제로 무인기기 키오스크에 가시면 도로명 주소와 지번 주소를 골라서 입력을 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는 도로명 주소만 가능합니다.
서울특별시를 선택해주세요.
네, 지금은 빨간색 나오는 곳만 되니까 서울특별시만 되죠.
서초구를 선택해주세요.
네, 이 앱이 서초구에서 만든 무료로 제공하는 서초구 교육용 키오스크 앱이라서 서초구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네, 실제로는 우리 어르신들의 속한 지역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경남, 그 다음에 김해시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죠.
서초 아파트를 선택해주세요.
네, 아파트 이름이에요.
도로명 건물번호 입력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네, 도로명 건물번호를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한 글자를 삭제를 누르시고요. 125를 누르시고 다음.
건물 동수를 입력하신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네, 아파트의 몇 동 몇 호 있죠? 몇 동을 입력을 해줍니다. 네, 305동. 네, 전체 삭제를 누르시고요. 205동 누르시고 다음.
건물 호수를 입력하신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호수를 누릅니다. 601호. 그리고 다음 눌러보겠습니다.
증명서에 필요한 사항을 선택하신 후 발급을 눌러주세요.
네, 여기서도 주민등록번호 특정인 공개 해놨는데 네, 미공개로 바꾸시고요. 네, 요건 필요한 걸 골라서 네, 공개, 비공개, 첨부 또는 뭐 미첨부 이렇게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한 통, 두 통 이렇게 통수도 바꾸실 수가 있고요. 네, 발급 통수를 바꾸게 되면 수수료도 바뀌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발급을 눌러줍니다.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이제 종이로 출력이 되겠죠? 오늘 키오스크 첫 시간으로 무인민원 발급기에서 주민등록, 가족관계등록부, 부동산 등기사항 증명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처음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는 조금은 생소하기도 하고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었겠지만 한번 해보고 두 번 해보고 반복해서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 실제로 접해보시면 생각보다 쉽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걸 가지고 나중에 행정복지센터 가셔서 한번 무인으로 해서 직접 발급해 보시면 좀 뿌듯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